미진아. 응? 그 김민희가 저 김민희가 전 김민희예요? 우재. 아, 너 내 동생 와이프, 그러니까 재수 씨지 나한테. 재수 씨랑 이름이 똑같아. 그래서 헷갈려. 지금 이사 온 데 와서 짐 정리 아직 다 안 끝났는데 중이에요. 아, 그 왜 요즘 테레비에 정리의 신인가? 뭐 아무튼 막 집 너저분한 거 이렇게 그 나 너무 좋더라고. 거기 좀 의뢰하고 싶어. 와서 좀 건널 수 있었는데 안 건넜어요.
미진아, 미진이 너 지금 여기 들어와서 보고 있어? 답글 좀 달아볼까? 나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? 원래 이러나? 미니랑 우재랑 또 누구 있어요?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리겠습니다.
아이스 라떼 하나랑 아이스 흑당 카페 라떼 하나요.
둘 다 테이크아웃이세요?
네네.
감사합니다.
네. 해지테이터 오랜만이네. 미스터 또 누구 있냐? 아, 미스터 해지테이터 진짜 오랜만이다. 이사 끝나고 지금 집에서 유튜브 편집하다가 잠깐 나왔어요. 용한 같은 소리 하네. <laughs> 용한. 나 지금 내가 피곤해 쩔어갖고 진짜 죽을 것 같아. 와, 이사하는 게 진짜 에너지 많이 쏟는구나. 나는 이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. 하다못해 신혼집 들어올 때도 그냥 왔거든요. 짐 그냥 자가용으로 다 날랐는데 이번에 전체 이사라는 걸 나 생애 태어나서 거의 처음 한 것 같아. 그 전에 이제 이사할 때도 단지 내에서 그냥 이사했던 거 한 번? 그거였는데 와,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네. 진짜 확 늙은 느낌이에요. 이사 한 번 하고 나니까. 아. 김민희 박사, 이유선 박사랑 통화했어요? 이유선 박사 이제 연구실로 출근한대. 월 수금이었나 화목이었나 까먹었다 날짜를. 일주일에 3일 출근하겠다 그러더라고. 오라 그랬어. 통화했네. <laughs> 그 연구실에 책상 새로 갖다 놨거든요. 넓고 좋아요. 집에서 쓰던, 원래 구 집에서 쓰던 그건데 거기 와서 이유선 박사 논문 쓴다 그러대. 나 알았다 그랬어. 애기 어떡하냐 그러니까는 애기 괜찮다고 뭐 어머님한테 맡기겠다고. 그래서 김민희 박사도 데리고 오겠다고. 그래서 둘이 얘기한 거 같지도 않은데 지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쇼파를 아, 그거 연구실에 있는 거? 어, 갖다 놨지. 원래 집에 있던 거. 점심 짜장면 먹었냐고? <laughs> 뭐 묻은 거 같냐? 아니야, 짜장면 안 먹었어요. 점심 나름 챙겨 먹었어. 김밥. 점심 김밥 먹었지. 아, 그래 맞아. 이삿날 짜장면이 국룰인데 짜장면을 먹었어야 되는데. 생각을 못했네요. 짜장면을 안 먹었지 진짜. 이사는 목요일에 했어요. 목요일에. 23일.
미스터 헤지테이터는 이사 해본 적 있어요? 나는 이사가 이번이 처음이었어. 그러니까 같은 단지에서 하는 거 말고 그냥 완전히 이렇게 다른 동네에서 다른 동네로 가는 이런 진짜 이사는 처음이어갖고. 아, 빡세대 진짜. 어, 김민희 박사 와요? 연구실로 와요. 이유선이랑 시간 맞춰서 와요. 캐리어 하나 주시겠어요? <laughs> 유목민. 와, 7번 정도. 와, 진짜 많이 했다. 내가 워낙 안 했어갖고. 미니야, 여기서 그러다 너랑 나랑 뭐 이상한 걸로 오해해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미니야, 내가 아까 얘기했지. 내 재수씨 이름이 김민이라고. <laughs> 이거 되게 이상하지 않겠니? 아, 그치. 아, 딱 이사하는 날 다행히 비가 그날 엄청 왔거든요. 그때가 서울이 비 제일 많이 왔을 때 그때였는데 이제 짐을 뺐어요. 짐 빼고 12시부터 여기서 이제 새로 온 데서 집을 거든요. 근데 그거 할 때 다행히 그 짐 들어가고 나가 다행으로 비가 그쳤고, 아, 짐 나갈 때는 비가 안 왔고 짐 들어올 때는 비. 여기 장모님 댁 바로 옆에 와갖고 장모님한테 가서 데리고 오는데 와, 진짜 물폭탄이더라. 물폭탄 완전. 아, 좋진 않았어. <laughs> 좋진 않았어. 돌아버리겠던데.
오늘은 선선하니 좋네요. 단지 좀 잠깐 볼까요? 어떻게 하지? 화면 돌리는 게 안 되나? 단지를 좀 볼 텐데. 이거 화면 어떻게 돌리지? <laughs> 단지를 보여주고 싶은데 화면을 못 돌리나? 이렇게 볼까요? 요 공간도 참 마음에 들어요. 뭘 하는 공간인지 모르겠는데 그 왜 청계천 끝에 가보면 물 떨어지는 것처럼 조명이랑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저런 데 이렇게 휴식 공간도 있고 잘 해놨고. 이사 오늘도 하고 있어요. 와, 이사도 하죠. 뭐 안 하진 않겠죠. 우리 목요일에 그냥 하면은 와이프한테 포장이사니 너 그냥 출근해. 출근하면은 갔다 오면은 너 다른 이제 새 집으로 퇴근하면 될 것 같은데? 내가 알아서. 진짜 큰일 날 소리였고. 이게 이번에 신축으로 다 입주하니까 쿼터를 지정을 해놨어요. 그러니까 이사가 한 번에 다 몰리지 않게 수강 신청하듯이 이렇게 그 슬롯을 나눠놨어요. 날짜별로 주더라고. 근데 그게 사실 엘리베이터 사용 시간이 3시간인 거니까 여기가 아무래도 중앙 이렇게 아닌, 여기도 폭포인데 이거 다 민솔이가 되게 좋아하는 공간인데 옛날에는 폭포였습니다 이러면서. <laughs> 한때는 무료. 이사 예약 맞아. 아 그래, 그때 그 표현이 생각 안 났어. 그 우리 아파트 경이 있대요. 7경. 그러니까 비경 할 때 그거 1대. 근데 여기가 1경이래요. 네. 보면은 거꾸로 보이네. 아니 이게 돌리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나중에 좀 짐 정리 되면은 집도 한번 라방을 해볼까.
라방을 해도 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맛이 느껴지는데, 아, 뭐 잠깐 켰습니다. 잠깐 켰어요. 또 있네 여기. 여기가? 이게 뭐 수필이야? 아무튼 뭐 그냥 심심해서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집에도 한번 라방 할 수 있으면 할게요. 와이프 <laughs> 깔끔하게 정리된 다음에. 그럼 갈게요. 갈게요.